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오늘 시장 대응 잘 하셨습니까? 참 언제는 뭐 쉬운 시장이 있었을까요? 뭐 증시가 막 올라가도 네, 그 안에서도 막 손실도 나고 힘드는 경우가 많은데 참 요 며칠 특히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삼 일 연속 음봉을 좀 보여주었고 또 코스닥도 뭐 장 후반에 또 밀리면서 일부 하락 마감을 하고 마감이 되었는데 참 쉽지 않은 시장 연속되고 있습니다. 어, 정상적인 종목군들이 가지 못하는 시장의 환경 속에서 어, 최근 대통령에 당선된 우리 윤석열 이 당선인 관련된 종목군들 위주로 해서 어, 수급이 쏠리고 순환매를 돌리고 있는 시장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 어찌되었던 뭐 시장이 급락을 해도 올라가는 종목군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뭐 이쪽 섹터 내에서만 계속 대응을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 반면에 뭐 여러 섹터들이 뭐 이쪽에서 터지고 저쪽에서 터지고 하는 뭐 지뢰밭 속에 있는 것 같은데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는 어제도 그제도 그리고 지난주에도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일단은 네, 단기 소나기를 피해가는 전략이 저는 좋아 보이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어, 증시 주변 여건들이 일정 부분 해소가 되던지 아니면 반대로 조금 더 밀려가지고 어, 종목군들이 악재 속에서도 아, 바닥이라는 인식, 저가 메리트가 있는 구간이라는 인식이 전방위적으로 확산되는 모습이 나왔을 때 또 뭐 악재를 이기는 반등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어, 우리가 면밀히 체크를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미국 에프오엠씨 그리고 미국과 유럽 대 러시아, 중국의 무역 분쟁에서 넘어가 네, 무역 전쟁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좀 점쳐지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거기에 어, 최근까지 급등을 했던 국제 유가라든지 뭐 광물들이 자원들이 가격이 떨어져서 참 좋기는 한데 이 하락의 요인이 중국의 셧다운 발, 수요 위축에 따른 유가 하락은 좋으면서도 달갑지 않은 부분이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며칠만 더 조심하면 네, 이, 어, 좋은 구간에서 예를 들어서 내가 사고 싶은 종목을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들이 며칠 안에 저는 나올 수도 있지 않나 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이 들고요. 즉 시황을 그렇게 녹록하게 보고 있지는 않다라고 여러분들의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뭐 매매를 하더라도 비중을 줄여서 매매를 하게 되는 것이고, 네, 너무나 위험한 구간에서 뭐 종가 베팅을 최대한 보수적으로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오전 매매만 위주로 하고 시장을 관망한다든지 이러한 전략과 포지션을 가지고 시장을 바라보면 좋지 않나 싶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지수를 보면 전일 미 증시가 급락을 했었는데도 불구하고 시가 갭이 생각보다 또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를 않았어요. 오히려 코스닥은 장중에 플러스까지 나오는 이 대단한, 네, 아시아 증시에서 아주 대단한 뭐 지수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지금 코스닥이 시장에서 버티는 이유가 펀더멘털이 좋아서, 그리고 코스닥 종목군들의 상황이 좋아서 올라가는 게 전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점은 사실 자칫 잘못했을 때 이 페이크성, 네, 트랩에 걸려버릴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오늘 보수적으로 그냥 시장을 좀 바라봤고요. 자, 지수 상황을 보면 코스피는 외국인이 연일 팔고 있죠. 또 칠천억대 가까운 매도가 나오면서 코스피 섹터는 하락을 했고, 코스닥은 장중한테 플러스까지 갔었었는데 오늘은 상대적으로 제약바이오 종목군들이 대거 상승을 해주면서 하락 종목 수가 많은, 네, 강보합권에서 마무리가, 약보합권에서 마무리가 된 시장입니다. 오늘 주목해야 될 점은 뭐냐, 바로 이 상해 종합증시와 홍콩 증시의 흐름이죠. 자, 보시다시피 중국의 경제 규모나 이런 거를 감안했을 때 이 주가 지수가 오 퍼센트 가까운 하락을 보였다라는 거는 대단한 하락입니다. 이거는 이제 장 마감하고 중국은 네 시에 마감을 하니까 마감 동시호가는 사 점 구오 퍼센트, 거의 마이너스 오 퍼센트 하락이 나왔죠. 여기에는 두 가지 원인이 있을 거예요. 이따가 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겠지만 당연히 셧다운에 따른 우려감이 있을 건데 그 셧다운에 대해서 오 퍼센트가 빠진다? 이거는 조금 과한 하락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치만은 이 셧다운보다는, 셧다운보다는 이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미국과 중국의 러시아를 돕지 말라, 대가 치를 것이다, 강력 경고를 한 부분에서 네, 중국 러 지원 의향 신호 보내, 중국이 러시아에 지원 의향 신호를 보냈다, 미국이 동맹국에 정보를 교류했다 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이게 이제 뭐 무기를 제공하지는 않겠지만은 뭐 전략물자가 넘어가고 그런, 어, 시츄에이션이 나오게 된다면 미중 분쟁이 확대될 수 있는 우려를 만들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 점이 이제 시장의 불안 요인을, 어, 가중시켰다라고 봐야 됩니다. 사실 오늘 중국 증시 이렇게, 어, 급락을 할 필요는 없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왜? 그만큼 중국의 경제지표가 오늘 잘 나왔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오전에 경제지표가 매우 잘 나오면서 아주 아주 매우 잘 나왔었는데 그런 부분을, 어, 상계시킬 정도의 네, 악재가 시장에 노출이 되어 있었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만큼, 음, 호재를, 네, 호재를 그냥 짓밟고 어, 내려오는 하락의 강도가 있었다라고 어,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미국 에프오엠씨 회의를 앞두고 미 십 년물 국채금리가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이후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가 커진 가운데 중국의 코로나 확산 속 심천의 폭스콘 공장이 셧다운에 들어갔고 장춘의 도요타 공장이 셧다운에 들어갔습니다. 이게 이제 확, 확산이 어느 정도까지 어, 될지 이제 그 부분은 알 수는 없겠지만, 이런 게 이제 뭐 삼성전자의 공장이 있는 데까지 확산이 된다든지, 뭐 이후에 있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있는 곳까지 확산이 된다든지 했을 때 미칠 여파가 분명히 국내에도 영향이 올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작년부터 지속적으로 주기적으로 시장에 우려를 불러일으킨 미국의 금리 인상이 바로 내일과 모레 사이에 발표가 될 예정인데, 이 부분은 재료 소멸로 볼 것인지 아니면 이제부터 시작인지에 대한 생각은 여러분들 각자에 한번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금리 인상 초기에 그리고 빅스텝으로 이어지는 시점에 시장은 항상 크게 흔들렸다라는 것이 과거의 데이터가 설명을 해주고 있고, 어, 사실 이제 발표될 금리는 영 점 이오 퍼센트라고 했기 때문에 뭐, 뭐 다른 연준 위원들이 쿠데타 일으켜서 뭐 자기네들이 딱 영 점 오로 바꾸면서 발표를 하면 모를까, 뭐 영 점 이오가 기정사실이죠. 그 다음에 이제 오월에 있을 에프오엠씨에서는 현재, 어, 페드워치를 봤을 때는 오 대 오 비율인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한 발언 그리고 양적 축소, 어, 테이퍼링 종료 이후에 양적 축소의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언제부터 할 것인지에 대한 구체적인 논의가 이번 회의에서 진행이 될 거라고 저는 조심스럽게 생각이 듭니다. 즉 금리 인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이 금리 인상 이후에 하는 말이 더 중요하다라는 거죠. 오월 달에 빅스텝을 하고 뭐 유월 달까지 일 포인트 일 퍼센트를 올린다든지, 근데 또 양적 긴축이 연말에 시작될 부분을 조금 더 앞당긴다든지 이런 식으로 매파적으로 나오게 됐을 경우에는 시장에 주는 충격이 조금 더 커질 수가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뭐 지금 봤을 때는 뭐 좋게 발언을 해도 비둘기적인 발언을 하더라도 어, 자칫 잘못했을 때는 시장 참여자들이 현재 이 과도한 인플레이션에 대한 연준의 조기 대응이 미진하지 않았을까, 인플레이션을 더 가중시킬 수 있다라는 걸로 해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말이 나와도 그렇게 뭐 썩 달갑지 않고 나쁜 말이 나오면 더 시장에 매를 맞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 확인을 하고 싶은 생각이 저는 많습니다. 확인을 하고 싶은 생각이. 자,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가 이십 일을 넘기며 완전히 장기전 국면으로 넘어가고 있죠. 여전히 높은 에너지 가격과 광물 자원 그리고 곡물 등 인플레이션 요인이 아주 많은 가운데 다행히 최근 며칠간 국제유가의 반락이 그래도 시장에 그나마 위로가 되는 정도인데 여전히 높은 가격은 유지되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유가의 하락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중국의 셧다운에 따른 수요 감소에 의한 문제이기 때문에 하락이 꼭 좋은 것만은 지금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해보면 미국 지수의 위치도 좋지 못한 가운데 삼 일 전부터 중국과 홍콩 시장이 심상치 않더니 금일 완전히 금융위기 터진 것 마냥 네, 급락을 떨어지는데 중국 지수도 단기간에 십 퍼센트가 넘는 하락을 보였다라는 점, 그리고 한국이라는 이 위치가, 나라의 위치가 중국에 대한 경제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나라입니다. 뭐 물론 미국도 있겠지만은 중국에 대한 경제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나라에서 바로 옆 국가의 증시가 이렇게 떨어진다. 그러한 폭풍이 오지 말라는 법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조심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그런 부분이 일단은 최대한 확인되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정말로 단기적으로 그, 정말 좋지 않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참 재밌는 게 전 세계 증시에서 코스닥이 제일 강하다는 점, 이럴 때일수록 이 한국 시장이 좋아서 뭐 새로운 대통령에 대한 기대감에 대한 믿음으로 시장이 잘 버티겠지 생각보다는 좀 더 객관적인 판단으로 시장을 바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장은 호재 없는 악재만 가득한 시장인데 이러한 시장 환경 속에서도 반등은 가능하나 그건 과매도 영역에 떨어지면서 어, 그로 인한 주가의 가격 메리트가 생기는 지점, 그리고 그 지점이 내가 생각하는 지점이 아니라 시장 참여자들이 골고루 아, 지금이 싸다라고 느껴질 때가 되면 아주 공격적인 매수세가 그러한 부분으로 어, 들어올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대한민국의 시장을 지켜주는 거는 정말로 어, 용감한 개인 투자자 분들의 매수세에 의해서 지금 증시가 좀 버텨주고 있는데 어, 수급적으로는 양질의 수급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자, 잠깐만 뭐 환율이랑 몇 가지만 좀 보죠. 외환, 아까 제가 오전에 그러니까 장 마치고 봤을 때는 천이백사십삼 원이었는데 천이백사십오 원대까지 외환이 좀 올라가고 있네요. 뭐 나스닥 선물이 뭐 크게 밀린 건 아니지만 환율이 천이백사십오 원대까지 환율이 굉장히 불안한 모습이고요. 국제유가는 한때 백삼십 불을 상회하던 부분이 이제 백 불 아래로 내려오면서 이 원자재 관련된 우려는 조금 다행스럽게 보여집니다. 채권금리도 한번 체크를 해야 될 텐데 미국의 십 년물 국채 금리가 어제 장중한때 신고가를 만들면서 좀 빅테크가 많이 밀렸는데요. 일단 이런 부분이 좀 떨어지고 네, 우려감이 좀 불식되면서 빅테크 기업들이 좀 올라와 주면 좋지 않을까 정도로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중국과 미국의 문제가 확대가 안 되기를 좀 바라는 마음에서 어, 시장을 좀 바라봐야 될 것 같네요. 자, 음, 종목 보죠. 자, 엘지에너지솔루션을 좀 먼저 볼게요. 오늘 사실은 오늘 시가 이하로 베팅을 하려고 했던 종목이 어, 엘지에너지솔루션이었고요. 며칠 더 지켜보면서 네, 삼십오만 원을 깨고 밑에 하단으로 내려오는 모습이 나온다면 한번 네, 매수를 진행을 한번 해볼 계획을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 자, 그리고 삼성전자, 삼성전자 우 보면 주가가 비교적 잘 버티고 있는데요. 이런 구간에서 뭐 대외적 악재에 의해서 한 번 더 무너지게 된다면 그 이후에 타점을 잡아볼 생각이고요. 오늘 보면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하락의 폭이 굉장히 깊습니다. 굉장히 깊고 어, 지금 이러한 지난번에 만들었던 저점 그리고 장기, 장기 이평선인 백이십일 평을 이탈을 했기 때문에 한 차례 더 밀릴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나오지 않았을까라고 보여주고, 이때 만들어졌던 이 지지 구간 언저리까지 내려왔을 때 관심 정도 가지고 봐야 될 것 같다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 은행주가 좀 셌는데요. 저희도 케이비금융을 어, 의견을 좀 드렸었던 종목이고, 어, 카카오뱅크가 일단 일 차적으로 좀 돌파를 해서 나왔는데, 저희는 종가에 이런 종목군들은 다 매도를 하고 그냥 넘어갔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금리 인상을 하게 된다면 이러한 부분이 선반영이 돼서 움직였던 부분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에이치엠엠 오늘 하락폭이 좀 크죠. 네, 오늘 하락폭이 좀 큰데 외국인 수급이 최근에 이천억이 들어온 이후에 지금 오늘 상대적으로 많은 수급 이탈이 좀 있었습니다. 칠백육십억 정도 순매도가 좀 나왔는데요. 그렇게 되면 지난번에 육백오십억, 이백억, 다시 칠백육십억이면 거의 이천억 들어온 내용의 거의 상당 부분이 나갔죠. 그래서 이 종목은 네, 보더라도, 보더라도 이 구간까지 열어놓고 네, 이십일선, 이평선 첫 키스 자리 정도에서만 매매를 해 볼 것 같습니다. 그 자리가 이탈이 되면 더 이상 매매를 하지 않을, 어, 생각이고요. 원전 관련주 두산중공업, 자, 매도를 이때 하고 더 이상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더 이상 보고 있지 않는데 이때 이제 강하게 돈이 들어왔던 이 첫 자리에서 다시 지지를 해주는지, 그렇게 된다면 이 아래 구간에서는 한번 관심을 가져볼 것 같고요. 자, 보성파워텍 이제 단기 과열에 아마 들어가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높은 구간에서 많이 올랐죠. 오늘까지 통상 이렇게, 어, 고점에서 양봉을 세 개를 준 종목은 오히려 갭을 들고 이렇게 올라가는 게, 어, 단기 시세 N파동, 강력한 N파동이 나왔다라고 하는데, 파동 쪽으로 봤을 때는 제가 볼 때 파동을 일부 다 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오늘 원전주를 매매를 했는데 사실 서전기전이 저는 이렇게 빠르게 올라갈 줄은 몰랐습니다. 그래서 서전기전은 따로 매매를 안 했고 보성파워텍만 오늘 시가를 돌파하는 구간에서 어제 전일 종가죠. 전일 종가를 돌파하는 구간에서부터 매수를 좀 이어서 추가 매수를 좀 해서 평단가가 좀 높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제대로 좀 먹고 나왔던 것 같고, 한전산업도 같이 매매를 좀 했던 것 같아요. 한전산업도 여기에서 전부 다 돌파로 들어가서 돌파 이후에 눌림은 보지 않았습니다. 한전산업도 주가의 위치들이 이제 보면은 어, 상당히 높은 구간에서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원전은 좀 조심해서 어, 제가 볼 때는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신고가를 친 종목군들이 있죠. 한신기계, 그 다음에 보성파워텍, 그리고 뭐 일진파워 등등 신고가 이후에 눌림에서 정도 이제 관찰을 해 보려고 합니다. 가장 강력했던 대장주 위주에서 눌림을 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가장 강력했던 종목에서 눌림을, 그러면은 종목이 세 종목으로 압축이 된다라고 보여주고, 자, 디지털로의 전환, 디지털 정부를 표방한 윤석열 호다 보니 디지털 관련주들이 굉장히 셌는데, 일단 줌인터넷 같은 경우가 어제 상한가에 들어가고, 네, 오늘 시세를 한번 더 강하게 줬습니다. 저는 오늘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이거를 어, 이 눌림 구간에서 몇 차례 더 보려고 했는데 이 수렴이 좀 짧아서 바로 올라가지 않고 오후에나 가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좀 일찍 올라가서, 그래서 오전에 갭 들어왔을 때 뭐 짧게 매도를 하고, 이 구간에 원하는 자리가 저는 오지 않아서 육만 사천 원, 육천사백 원 구간에서 어, 매수를 좀 고려를 했었는데 오지 않아서 매수는 안 하고 그냥 넘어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강한 종목 안에서 봐야 될 것 같고, 오늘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단기 과열에 들어가죠. 삼 일 이제 더 올라가면 단기 과열에 들어가기 때문에 더 올라가지는 않고 여기서 좀 시간을 끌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 외 대신정보통신이 이 등주로 좀 강하게 올라왔던 종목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유승민 전 의원이죠. 네, 이 경기도지사 착출론이 나오면서 시간에 삼 일 기업 공사가 상한가에 가면서 좀 강세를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정치 테마이기도 하고 내일 뭐 시장이 안 좋으면 또 이런 쪽으로 돈이 쏠릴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관심 종목 정도로 봐야 될 것 같고, 갭이 너무 높으면 항상 주의를 하고 봐야 되겠죠. 갭이 너무 높으면 이 종목의 악성 매물대 같은 거를 다 체크를 해놓고 보면 좋습니다. 갭을 굉장히 높게 들었을 때 오천사백 원 구간에 악성 매물이 있겠죠. 근데 이 악성 매물대에서 찍고 여기서 물량 소화를 하고 올라간다면 바로 가는 거고, 이 자리에서 매물 맞고 쭉 밀렸다가 다시 올라갈 때 돌파로 보면 되는 거고, 그래서 기준을 명확하게 잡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데이터 솔루션, 얘도 디지털 정부 관련해서 지금 올라왔는데 전부 다 이 종목군들이 단기과열 예고가 들어와 있어서 바로는 가지는 못할 거예요. 오늘은 마인즈랩과 셀바스AI, 어제도 언급을 했던 종목군들인데요. 셀바스AI, 일단 전통적으로 이 에이아이 음성 기술에서는 대한민국에서 굉장히 잘 나가는 종목입니다. 뭐 공공기업, 그 다음에 이 뭐 상담, 뭐 공공기업에서의 뭐 상담을 한다든지 그렇게 어 인공지능으로 뭔가를 사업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셀바스에이아이가 하고 있는 이 음성인식 인공지능 서비스가 굉장히 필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시장이 예를 들어서 급락이 떨어지고 뭐 하락을 할 때, 아, 이제 봐야 될 종목이 뭔지에 대한 힌트가 이런 부분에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메타버스 테마가 사실은 강하게 올라가고 거의 반등 없이 이제껏 지지고 볶았는데, 같은 메타버스 내에서도 상대적으로 어, 시장과 연관, 연결고리가 될 수 있는 종목 위주에서 일단 대장주를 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마인즈랩, 마인즈랩도 어제 음봉 매집이 끝난 상태에서 지금 움직이죠. 뭐 좀 밀리더라도, 네, 좀 밀리더라도 이러한 구간에서의 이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얘도 눌림으로 충분히 어, 공략을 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분할로 잘 대응을 해야 될 종목인 것 같고요. 그래서 마인즈랩도 잘 관찰을 하고 봐야 될 종목으로 보여지고요. 오늘은 참 시장이 뭐 재밌는 종목군들이 많은데 상한가도 굉장히 많았죠. 여섯 개 종목이나 나왔는데, 뭐 아침에 뭐 서울 리거, 뭐 삼자배정 유상 증자에 따른 뭐 지티지 웰리스, 얘도 뭐 보기는 좀 쉽지 않은 종목일 것 같고, 티에스트릴리온이 역배열해서 상한가가 좀 강하게 나왔는데요. 이런 종목군들 더 움직이는지 일단 상한가 종목이기 때문에 따로 빼놓으시고, 따로 빼놓고 뭐 전략을 세워보면 좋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오늘 좀 아쉬웠던 종목군들도 저는 되게 많아요. 어, 매매를 하면서 어, 되게 아쉬웠던 종목군들이 되게 많은데, 일단 이브이 첨단 소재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개인적으로 그렇게 썩 좋아하는 종목이 아니다 보니까 넥스턴 바이오죠. 과거 넥스턴 바이오인데 오늘 거래 대금이 굉장히 많이 터졌습니다. 근데 상한가 자체가 너무 지저분한 상한가다 보니까 이게 나중에 뭐 갭을 크게 띄우지는 않고 좀 밀리는 모습도 나올 수 있을 거로 보여져요. 근데 이제 재료에다가 전고체, 이륜 자동차 전고체를 언급을 했고, 어, 대만에 있는 기업이 이제 올해 하반기에 어, 나스닥 상장에 대한 기대감을 넣어준 상태에서 오늘 서울시에서 이십오 년도까지 어, 현재 배달로 사용하고 있는 이 오토바이를 전부 다 전동 스쿠터로 전환하겠다라는 부분까지 더해지면서 네, 이브이 첨단 소재가 상한가에 들어갔다라고 보여집니다. 시가총액이 좋지 않고 종목의 질이 나쁜 종목인데 일단 바닥권에서 대량의 거래대금이 들어오는 상한가에 들어왔기 때문에 일단 관심으로 넣어놓고 보면 좋을, 좋을 종목으로 좀 보여져요. 자, 큐라클 제약바이오 보죠. 큐라클, 지금 큐라클의 경우에는 이 안구 관련된 신약을 하고 있는데 타사 대비해서 자기의 신약이 굉장히 월등하다. 눈에 원래 주사기를 넣고 치료를 해야 되는데 자기네들은 그냥 알약을 먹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강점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자기네들이 이걸 임상만 성공하면 월 연 삼천억의 로열티를 받을 것이다 라고 일단은 재료적으로는 굉장히 좀 임팩트 있게 터쳐놓은 종목입니다. 이 종목 변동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어, 좀 어렵긴 하지만 관심 종목으로 넣어놓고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바닥권에서 돈이 잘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자, 에이비엘 바이오. 에이비엘 바이오는 쉽게 밀리지는 않네요. 또 밀리면 아래 구간에서 보시고요. 자, 박셀바이오. 저한테는 큰 수익을 많이 줬던 종목인데 오늘은 이 종목에서 개인적으로 손절을 좀 했습니다. 좀 늦게 본 것도 있고 돌파 타이밍을 좀 놓쳐서, 네, 놓쳐서 이렇게 이렇게 들어와서 이 구간에서는 전부 다 손절 처리를 하고 나왔던 것 같아요. 오늘 어, 이 종목에서 손절 하나 하고, 제약바이오는 세종메디칼 오늘 좀 공략을 했었고, 그 다음에 어, <clears throat> 오늘은 종목군들이 쉬운 종목이 없어서 제이더블유 중에 제약, 그 다음에 현대바이오 제약주를 오늘 매매를 여기까지만 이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다 어, 돌파로만 들어가서 눌림을 거의 안 했고요. 눌림으로 오늘 들어가기에는 시장의 오후장에 밀릴 것 같고, 내일 시장에 반등이 나오지 않는다면 시가의 종목군들을 공략하는 게 좀 더 유리한 모습이지 않을까 싶어요. 자, 전반적으로 시장 뭐 강한 종목군들을 좀 봤는데, 지금 시장에서 뭐 예를 들어서 게임주의 대장을 달렸던 이 위메이드도 많이 밀려버리고, 이차전지 섹터도 사실 이 전고체, 아니, 엘에프피 배터리에 대한 부분에서 지금 시장에서 다시금 이 올라간 이 원자재에 대한 부분을 가격 전가가 가능할 것인지 아닌지에 대한 이 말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부분이 단기적으로 종목군들을 좀 힘들게 하는 것 같고요. 이번 주 금요일에 아마 이 영국의 금속 거래소가 거래소에서 니켈을 다시 어, 거래를 할 텐데, 그때 니켈 가격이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를 보면서 이차전지 섹터는 전반적으로 봐야 될 걸로 보여집니다. 니켈 가격이 좀 급등을 했던 부분이 어느 정도 빠져줘야 이쪽 이차전지 섹터가 좀 올라갈 수 있을 거로 생각이 들고, 그렇게 됐을 때 뭐 LG에너지솔루션도 같이 움직일 거로 예상이 되고요. 아이티 반도체의 경우에는 삼성전자가 주주총회를 이제 며칠 앞으로 남겨놨는데, 이 부분에서 지오에스 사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명확한 저는 어, 해석, 그러니까 해명이 필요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한 명확한 해명이 있어줘야 지금의 뭐 관련 종목군들이 좀 예를 들면 강하게 올라왔던 이 아이티 반도체의 이 삼성 갤럭시 관련된 종목군들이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명확하게 확인이 되면 아무리 좋은 종목이어도 단기적으로 시황이 무너지게 된다면은 종목군들이 힘을 못 쓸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시황의 변화를 꼭 체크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 마지막으로 카페 어, 라이브 방송 가입 받고 있으니까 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카페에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오늘도 네, 어려운 시장, 정말 어려운 시장 대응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 내일은 네, 성공투자 기원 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